오늘은 하나님 나라 회복의 모형적 성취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타락에도 불구하고 구원 약속, 즉 하나님 나라 회복에 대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자의 후손의 대속적 죽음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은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나라를 통하여 모형적으로 성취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삼으시고 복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 즉 구원하시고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는 공식적인 언약을 체결하셨습니다. 이 언약은 모세 언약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의 법인 율법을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하게 살아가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인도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가나안 땅에서 복된 삶을 살았습니다. 이것이 구약시대에 모형적으로 성취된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왕으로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통치의 기쁨으로 순종하며 복을 누리는 백성이 있다면 하나님 나라는 이미 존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왕으로 거하셨습니다. 성막이 이 사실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율법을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도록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율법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함께하심, 즉 임마누엘을 경험했습니다. 다윗과 솔로몬 왕 때가 이스라엘 나라의 절정기였습니다. 이스라엘 나라는 부유하고 부강했습니다. 이스라엘 나라가 부유하고 부강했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가 모형적으로 성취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우리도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함으로 임마누엘을 누리는 주의 백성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늘향기교회는 성경적 교회를 꿈꾸는 교회입니다. 복음이 선명하고 풍성하게 선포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